영국 현지에서 토트넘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인터뷰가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셰필드전을 앞두고 긴 시간 동안 모든 것을 다 털어놓은 진심이 대대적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여러 감독의 기자회견에서는 볼 수 없었던 표현과 고백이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너무 고통스럽다라는 표현이 SNS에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정말 사랑스럽고 존경스럽다는 마음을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어제 이달에 감독상을 수상했고 히샬리송의 고백도 있고 25명 스쿼드 확정 등의 상황 때문에 기자회견이 길어졌습니다. 포스텍 감독의 기자회견 이후 셰필드전에서 손흥민이 원톱인가 히샬리송이 원톱인가라는 논쟁이 다시 불붙고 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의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토트넘이 오늘 밤 11시 리그 5라운드 경기를 토트넘 홈구장에서 셰필드와 맞붙습니다. 토트넘은 4경기에서 무패, 3연승을 달리며 맨시티에 이어 리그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의 공격 축구는 토트넘 축구팬뿐 아니라 다른 구단의 팬들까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번리전에서 손흥민의 해트트릭으로 원톱 손흥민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역시 오늘도 손흥민이 원톱으로 나설 것이고 무난히 승리를 가지고 올 것으로 모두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부 축구 전문가들은 다음 주말 라이벌 아스널전을 대비하기 위해 히샬리송이 원톱으로 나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히샬리송의 기를 살려주고 손흥민의 부담을 덜어줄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스널전에서는 손흥민과 히샬리송이 투톱으로 나서고 손흥민은 프리 롤로 휘젓고 다닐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셰필드전에서는 손흥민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셰필드는 피지컬이 강해서 강력한 보디체크 수비를 하면서 공격수를 괴롭히는 스타일의 팀입니다. 특히 아스널이 토트넘을 만나기 직전까지 경기를 연이어 치르게 됩니다. 토트넘은 오늘 경기를 치르고 일주일 동안 회복과 훈련에 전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스널은 18일 에버턴과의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치르고 21일 에인트호번과의 챔스리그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혈전이 벌어지게 될 챔스리그를 마치고 바로 3일 뒤인 24일 토트넘과의 북런던 더비 라이벌전이 열리게 됩니다. 체력이 떨어진 아스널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손흥민의 빠른 발과 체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 어제 열린 포스텍 감독의 인터뷰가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포스텍은 지난 몇 년 동안의 감독 생활 중에 최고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달에 감독상을 수상했지만 그것은 훌륭한 스태프와 선수들 덕분에 받을 수가 있었다. 주장 손흥민과 모든 선수들이 열심히 뛴 모습 때문에 내가 상을 받은 것이다. 특히 포스텍 감독은 손흥민에 대해 토트넘의 스트라이커라는 점을 명확히 했습니다. 해외 축구 매체에서 손흥민은 좌측 윙어가 아니라 이제 토트넘의 스트라이커이다라고 지적한 것에 공감을 했습니다. 포스텍은 기자들이 브레넌 존슨과 쿨루셉스키의 기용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때 갑자기 손흥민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브레넌 존슨과 쿨루셉스키의 포지션이 겹치기 때문에 서로 다른 스타일인데 어떤 옵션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포스텍은 두 사람 모두 두 가지 이상의 포지션을 뛸 수 있다. 다른 스타일이지만 함께 뛸 수도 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다르기 때문에 함께 못 뛰는 것이 아니라 다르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시너지가 일어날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포스텍은 손흥민은 윙어이지만 토트넘의 스트라이커이다. 손흥민과 히샬리송은 다른 종류의 스트라이커이다라고 예를 들었습니다.
두 선수가 한 명이 스트라이커가 되면 다른 한 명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질문은 의미가 없다는 지적입니다. 토트넘에는 두 명의 스트라이커가 있기 때문에 더 강력한 팀이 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가장 오랫동안 답변하게 큰 화제가 된 질문은 히샬리송의 상담치료 요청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히샬리송이 브라질과 페루와의 월드컵 예선을 치른 후에 바로 인터뷰에서 현재 정신적으로 문제가 심각하다. 영국으로 돌아가서 가장 먼저 상담치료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자들은 히샬리송에게 계속 원톱 스트라이커를 맡길 것인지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포스텍은 이 질문에 대해 놀라운 인생의 조언을 하게 됩니다. 현재 해외 축구 매체에서는 포스텍의 이 답변을 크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SNS에서도 포스텍의 히샬리송에 대한 답변을 인생의 지혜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히샬리송을 위해 모든 것을 다 지원하겠다. 많은 축구 선수들이 일을 열심히 하고 있고 돈이 아주 많다고 해서 완벽한 삶을 누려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완벽한 삶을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열심히 산다고 해서 우리에게 닥쳐오는 일로부터 항상 면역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다. 인생은 며칠간 힘든 시간을 계속 보내고 있어도 여전히 직장을 가야 하고 직장을 잃지 않아야 하는 부모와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인생에서 항상 자신이 원하지 않았던 무언가가 생기기 때문에 잘 버티고 균형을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그것이 우리 모두의 삶이고 축구선수도 예외가 아니다. 나는 휘청거리고 있는 히샬리송을 위해 무엇이든지 도와줄 것이다. 그리고 히샬리송이 균형을 되찾고 그가 원하는 위치에 도달하도록 도와줄 것이다. 다이어와 요리스가 최종적으로 토트넘의 25명 스쿼드 멤버로 잔류하게 된 것에 대해서도 질문이 나왔습니다. 토트넘이 이적을 적극 추진했지만 두 선수가 거부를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주저앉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기자들은 포스텍 감독이 원하지 않은 결과이지 않는가라고 질문한 것입니다. 포스텍은 솔직히 상당히 복잡한 상황이었다. 나는 다이어와 요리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전혀 알 수가 없었다. 그러나 현재는 두 선수 모두 토트넘의 선수이다. 25명 모두 동료이다. 모두 함께 훈련하고 있으며 우리는 하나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포스텍의 이 답변에 기자들은 추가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다른 질문은 추가 질문 없이 하나씩 질문하고 받아 적고 넘어갔지만 진짜 포스텍의 마음을 알고 싶었던 것입니다. 기자들은 다이어와 요리스가 진짜 팀에 복귀했는가? 토트넘 동료들과 완전체로 훈련하고 있는가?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뛴다는 의미인가라고 계속 질문했습니다. 포스텍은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싶다. 두 사람은 현재 토트넘의 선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또 다른 기자가 요리스는 11년 된 고참이다. 요리스는 처음부터 토트넘을 떠나고 싶어 했다. 그런데도 어쩔 수 없이 토트넘에 머르게 되었다. 그러면 이제 요리스는 선발인가? 아니면 두 번인가? 아니면 밑바닥부터 올라가야 하는 처지인가? 라고 질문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 포스텍은 선수들에게는 정해진 순위나 순서가 절대 없다. 모두가 열심히 훈련하고 모두가 출전 가능하다. 선수들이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 있게 된다면 그들이 노력했기 때문이다. 토트넘은 동료를 밟고 올라서야 하는 비정한 동물농장이 아니다. 출전하지 못하는 선수들은 더 노력하고 기회를 기다려야 한다. 정해진 순서 따위는 절대 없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포스텍의 이 답변을 현지 축구 매체들은 다이어와 요리스는 출전 기회가 없을 것이다. 그들이 그라운드에 서지 못하는 것은 본인들의 경기력 때문이다 라고 풀어서 적었습니다.
그리고 포스텍이 에둘러서 다이어와 요리스는 더 노력해야 한다. 모든 것은 두 선수의 책임이다라고 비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풋볼데일리는 포스텍 감독이 다이어와 요리스에 대해 단호한 입장을 밝혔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기자회견에서 두 사람의 상황이 상당한 결함이 있다라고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포스텍 감독이 두 선수에 대해 토트넘에서 그들의 미래는 너무 불확실하다고 단호하게 말했다라고 밝혔다는 것입니다. 프리미어리그 감독으로 요리스에 대해 다른 선수들과 함께 노력해야 한다라고 표현한 것은 너는 선발도 아니고 2순위도 아니다라고 지적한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현재 영국 언론에서는 다이어와 요리스는 토트넘에 불필요한 선수이다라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부드럽게 에둘러 표현하는 포스텍이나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언론들이나 만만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해리케인의 이적에 대해서도 완강하게 별것 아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현재 영국 언론은 토트넘의 해리케인의 부재는 전혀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이제는 언급할 가치도 없는 사항이 되었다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해리케인의 부재를 느낄 필요도 없을 정도로 손흥민과 그 동료들이 너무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포스텍 감독을 반대해왔던 토트넘 팬들은 존경스러운 철학자이다, 훌륭한 인품이다, 말 한마디에 감동과 단호함이 느껴진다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SNS에서 포스테코글루 반대 해시태그 트렌드를 확산시키던 토트넘 팬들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오늘 셰필드전은 손흥민과 토트넘에게 너무 중요한 경기입니다. 반드시 이겨서 연승의 뜨거운 분위기를 이어가야 합니다. 만약에 히샬리송이 나온다면 한 골이라도 넣어서 경기력을 회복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손흥민의 연속 득점입니다. 해트트릭까지 해주면 또 새로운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토요일 11시이면 모두 경기를 보기에 좋은 시간입니다. 우리 모두 손흥민의 새로운 기록을 응원하면 좋겠습니다.